아름다운 웨딩 컨벤션 이렇게 치셔가지고 찾아오셔도 되고요. 십일월 십오일 날 금요일 날 오전 열한 시입니다. 아, 늦게 오신 분은 어쩔 수 없이 서 계시지만 그날은 푸짐한 상품도 준비되어 있고 경품 추천도 있고 모두싹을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정보를 나누고 가까운 미래에는 우리 모두싹을 사용하는 농산물만 찾아서 소비자들이 직접 구매할 수 있는 그런 걸 마련해 보려고 하는 의미 있는 자리를 마련해 보겠습니다.
십일월 십오일 날 큰 행사가 있다고 들었는데요.
십일월 십오일은 어, 사실은 저희들이 기획한 행사가 아니고 모두싹을 사용하신 농민들이 나만 그런가? 그러면서 전국에 있는 다른 분들한테 서로 얼굴은 모르지만 그쪽도 모두싹 써보니까 이렇게 좋습니까? 그 농약 사용량이 환, 완전히 줄었고 나는 아예 농약 자체를 안 쓰는데도 이런데 이게 우연인지 그쪽은 어떻습니까? 그러면서 서로 정보 교환을 하는 모임이 자생적으로 생겼더라고요. 근데 그게 서너 명인 줄 알았어요. 뭐 그럴 수 있죠. 그런데 백여 명이 넘어서 백오십 명을 육박하고 있더라고요. 자, 그렇다면 제가 모두싹을 판매한 곳으로 그치지 말고 모두싹을 사용하고 서로 정보를 나누고자 하는 그 많은 농민들을 한데 서로 정보를 교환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서 우정도 나누고 지금과 같이 농사 정보를 나만 알려고 하지 말고 서로 정보를 나누어서 좋은 사례를 만들어 드렸는데 제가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싶다는 말씀을 드렸고 그 농민 여러분들한테 좋다, 그렇게 해주면 고맙겠다 해서 십일월 십오일 날 관심 있으신 분은 전주로 오시라는 겁니다. 근데 이 공장은 세미나실의 적정 인원이 백오십 명 이하입니다. 백오십 명 정도만 되면 이 마당에서 가설 무대를 해놓고 행사를 해보려고 했는데 오백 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. 도저히 여기서는 안 되겠어서 여기 인근에, 아, 여기 덕진경찰서 근처, 회사 근처에 주차를 이천여 대 할 수 있고 또 홀이 삼백여 명, 삼백여 명, 약 한 육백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시설을 임대를 해서 제대로 된 행사를 하려고 합니다. 많이 오십시오. 어, 많이 오십시오.
거기가 어딥니까?
아, 여기서 가깝습니다. 덕진경찰서 옆에 아름다운 컨벤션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. 아름다운 웨딩 컨벤션 이렇게 치셔가지고 찾아오셔도 되고요. 십일월 십오일 날 금요일 날 오전 열한 시입니다. 아, 늦게 오신 분은 어쩔 수 없이 서 계시지만 그날은 푸짐한 상품도 준비되어 있고 경품 추천도 있고 그리고 모두싹이 세계적인 과학기술의 결정품이라는 것을 입증해 줄 건국대학교 의과대학의 박사님들 여섯 명이 전부 다 오셔서 모두싹의 그 숨은 그런 과학기술을 발표하는 뜻 있는 자리가 될 것이고, 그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은 그냥 친목회처럼 모두싹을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정보를 나누고, 미래에는, 가까운 미래에는 우리 모두싹을 사용하는 농산물만 찾아서 소비자들이 직접 구매할 수 있는 그런 걸 마련해 보려고 하는 의미 있는 자리를 마련해 보겠습니다. 모두싹은 모두싹을 판매하는 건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착한 농산물을 많이 사서 드십시오라고 소비자한테 알리는 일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그 경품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데 어, 어떤 경품입니까?
경품, <laughs> 모두싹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모사모입니다. 가칭이에요. 그날 결정해 주시면 되는데요. 모사모 회원에 가입을 하시고 그날 참석을 하신 분은 이십만 원 상당의 모두싹 제품과 그 다음에 협력업체 상품을 넣어서 뜻뜻인 상품을 좀 드리겠습니다. 돈의 액수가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찾아오신 분들이 정말 뜻 있는 자리를 해주셨으니까 저희는 준비하겠습니다. 오백 명이라면 글쎄요, 한 사백 명은 맥시멈 오실 줄 알았는데 현재 꼭 참석하겠습니다라고 밝히신 분만 오백 명 정도가 됩니다. 그러면 한 일억 정도가 소요가 돼 있는데 준비하겠습니다. 걱정 마시고 오십시오.
아, 경, 경품비만 일억이 됩니까?
아, 이거는 이제 개인 모두에게 드리는, 음, 상품이고요. 경품 추첨은 따로 있습니다. 십 등부터 일 등까지 쭉 있는데요. 일 등은 뭐 대형 냉장고도 있고, 또 뭐, 뭐 자전거, 어, 또 무슨 뭐 전자레인지, 청, 청소기, 또 요즘에 꼭 필요한 공기청정기 이런 것도 있고요. 어, 좀 푸짐한 상품이 있고, 그 다음에 퓨전 국악, 에, 연주가 있고요. 어, 또 식후 행사로 아주 푸짐한 잔치를 한번 해볼 겁니다. 그리고 이게 단순히 즐겁게 노는 자리가 아니라 모두싹을 사용해 본 분들끼리 모여서 어떻게 하면 농경 비용을 줄이고 기능성이 높은 안전한 농산물을 많이 만들어서 소비자가 직접 구매하게 하는 그런 계기를 마련할까 하는 고민을 같이 해보는 뜻 있는 자리가 되겠습니다.
그 식사는 어떻게 합니까?
식사는 오시면 뭐 그냥 뷔페로, 호텔식 뷔페를 드시면 됩니다. 준비 안 하고 오셔도 됩니다.
그 모두싹을 사랑하시는 농민들한테 한 말씀 해주신다면?
모두싹을 사랑해주시는 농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어, 사실은 이렇게까지 큰 기대에, 이렇게까지 큰 호응을 보여주실 줄은 좀 몰랐고요. 기대 이상입니다. 그렇다면 어떤 기업인들 이런 생각 안 하겠습니까? 어떻게 하면 이걸 보답을 할까? 이것이 물건이 품질이 좋아지고 주문량이 늘어서 물건이 딸린다고 해서 가격을 올리는 그런 것은 안 할 겁니다. 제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녹색 유기농 모두싹, 사종복합 모두싹 요 두 가지는 현재 가격에서 올리지 않겠습니다. 이분들한테 어떻게든지 가성비로 보답한다는 약속을 또 한번 드리고, 이번에 모두싹을 사랑하시는 전국에 계신 분들이 다 오시진 못하지만 오셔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신 다음에 오백 명의 우리 회원 여러분들이 한 분당 열 명씩만 회원 가입을 정원하신다면 오천 명에 육박하게 됩니다. 그러면 그 오천 명의 회원들이 모이시면 이제 우리는 어떤 제품을 만들어서 어떻게 해야 농민이 좋아하는 것인지, 또 소비자는 어떤 농산물을 원하는 것인지 우리가 앞서가는 그런 농가가 될 수 있을 것이고, 모두싹은 여기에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을 하게 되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. 많이 오십시오.
Here we go.